나는 뽀뽀뽀뽀뽀다. 맛있다. 뽀뽀뽀. 나는 뽀뽀다. 나는 모두 다 뽀뽀로 해주지.
아, 아, 아,
뭐 이게 무슨 소리야? 왜 이렇게 시끄러? 우와, 네, 뭐야?
으아!
으, 이 자식 뽀뽀뽀뽀뽀뽀 뽀뽀뽀 뽀뽀
내가 죽어버렸다. 야, 나 또 그냥 좀비다. 오케이. 내가 다 퇴퇴퇴퇴를 해주지.
뽀뽀뽀
오케이, 가자. 가자. 여기 어디야? 밖으로 났네.
뽀
도대체 이 못생긴 호롱이는 어디 있는 거야?
점프 점프 뽀뽀뽀를 받아라.
너 먹었어?
어디 있어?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. 이 저, 저 친구는 왜 감자여가지고 방어를 하는 건가?
호롱이는 어디 있는 거야, 이 못생긴!
어, 여기 좀비가 많아. 또 뽀뽀뽀뽀뽀. 어, 얘들아 여기 위험해. 와, 여기 왜 의사 좀비가 있는 거야 근데. 어, 지, 저 친구가 이거 체력 회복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모르겠지만 와다 뽀뽀뽀뽀뽀뽀뽀뽀 뽀뽀. 어, 요즘 내 왜 이렇게 애들이 왜 이렇게 세? 아, 진짜 개빡치네. 어, 여기 왜 좀비 천국이야 무슨? 그래서 좀비 천국이야? 와, 뭐야 이 사람 왜 나한테 당한 거임? 뭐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어, 다시 나 아까 갑자기 뭐 이상한 오류가 나서 다시 돌아왔어. 가자.
너 뽀뽀뽀냐?
응.
어, 나도 신호를 선택하고 싶다. 아! 아! 아!
아!
내가 하얀, 내가 해명을, 내가 해명을 하기를 가도.
좀비가 왜 이렇게 길게 점프하는 거야?
아,
어, 내가 로켓 좀비를 처치했다. 하하하. 오, 뭐야? 와, 뭐야? 으, 으, 체력이 깎이고 있어. 좀비가 왜 이렇게 많어? 왜? 좀비가 왜 이렇게 많아? 죽어버렸네. 아우, 이런. 아우, 이런, 이런, 이런. 스킨님이 많다. 하고 싶어.
에, 에, 한 명을 찾아버려.
아, 이렇게 사야 되구나. 이리 가자. 뽀뽀뽀가 나가신다. 지를 비켜라. 어? 어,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은데. 우와, 깜짝아! 야, 너 죽어! 아우, 저 사람.
야!
어, 왜 이렇게 많아? 야, 뽀뽀뽀뽀!
우와!
어, 이 친구 좀비다! 이 친구 좀비! 어, 체력 깎였다. 뭐, 도망가자.
아, 여기 뒷가자다.
하하하하. 뽀뽀뽀뽀뽀뽀. 나의 뽀뽀뽀를 받아라. 뽀뽀, 나의 사랑해.
아!
뽀뽀뽀뽀. 어, 저기 사람 있다. 뽀뽀뽀뽀뽀. 아하하, 사람 킬. 야, 뽀뽀뽀뽀.
뽀뽀뽀뽀뽀뽀뽀뽀뽀. 야, 너 왜 이렇게 센 거야? 어, 저 개빡치네. 와다다다 뽀뽀뽀뽀뽀뽀뽀뽀. 아, 왜 이렇게 센 거야, 얘들아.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. 통공기야, 이 자식이. 뽀뽀뽀뽀. 어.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. 아이고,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. 어디 갔어, 얘들아? 얘들아 어디 갔어? 와, 뽀뽀뽀뽀. 와, 뽀뽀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. 이거 방금 부숴. 부숴 부숴 부숴. 아니, 부수라고 이 멍청이들아. 아우, 떨어졌네. 아우, 저 가까이서 부숴야 되잖아. 저 저거 뭐야, 이 친구. 너 샀냐? 어, 빨리 가자. 어, 너무 세다. 와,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지? 어, 맞다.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 친구야, 너 뭐 하고 있어? 야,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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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 얘들아, 다 어디 있어?
모르겠어. 지금 여기 아무도 없는 것 같아.
그래? 어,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, 지금. 십이 초. 어, 근데 왜 이렇게 많아? 좀비가 하나도 안 보여.
와, 와, 내 허리야. 와, 나도 숨이라고 싶어.
야, 뽀뽀뽀뽀뽀뽀! 뭐야? 알겠어. 어, 어, 뭐야? 아, 시간 끝났다!